부모님들이 자녀들의 잘한 일과 잘못한 일에, 일에 대하여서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자녀 교육의 성공과 실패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한국의 대형교회를 담임한 목사님 아들들이 모두 다 훌륭한 목회자로 세워진 대표적인 경우가 김장환 목사님의 아들 목사님들입니다. 극동방송 이사장님이신 김장환 목사님은 이 아들들이 잘못하였을 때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성장하는 가운데 이제 어린이가 잘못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때는 우리 김장환 목사님 그 간증 책을 읽어보니까 가죽 혁대를 가지고 등을 때려서 따끔하게 훈계를 하셨다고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십사 절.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예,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잘못할 수가 있는데 그 잘못할 때마다 분명히 이 잘못한 것은 이런 이제 이 징계가 있다. 이것을 정확하게 이제 교육을 하셨고, 또 어, 김장환 목사님이 김요셉, 김요한 아들 목사님들이 이제 이 학생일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다닐 때는 성경을 읽으면은 한 장에 백 원씩 상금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 결과 왼쪽에 김요셉 목사님, 오른쪽에 김요한 목사님, 이 두 분 목사님이 얼마나 이렇게 훌륭한 목회를 하시고 우리 한국 기독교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사역을 감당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녀들 양육을 하시면서 상급과 징계를 잘 하셔서 자녀 양육에 성공하신 대표적인 롤 모델이 김장환 목사님이십니다. 하나님도 자녀들을 대하실 때 철저하게 상급과 징계로 대하시는데, 우리 이사야 사십 장 십 절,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급과 보응을 정확하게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사람은 자녀들에게 정확한 그런 상급과 징계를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자녀가 잘했는데도 오해해가지고 징계를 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잘못하고 속이는데 속아가지고 아, 잘했다고 칭찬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상급과 징계를 실수 없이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상급을 주실 때에도 큰 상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신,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급을 주실 때 무슨 상도 주신다? 큰 상도 주신다. 우리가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제 횃불 언약을 주시면서 어, 이 하나님을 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소개하셨느냐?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이렇게 소개를 하셨는데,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은 큰 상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상급도 되어 주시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실 수 있는 최고로 큰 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큰 상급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큰 상급을 받는 그런 믿음 생활, 또 큰 상급을 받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큰 상을 받는 믿음 생활이라는 그런 제목을 통해서 큰 상을 받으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담대한 믿음으로 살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은 다니엘 일 장에 나오는 다니엘처럼 목숨을 건 그런 담대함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통해서 큰 상을 받기 원하느냐, 큰 상을 얻기 원하느냐, 담대함을 버리지 말아라. 오늘 본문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여러분들이 정말로 큰 상을 받기를 소망하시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 무엇을 버리지 말라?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담대함은 헬라어 원어에 파로레시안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파로레시안은 신앙과 진리 수호에 대한 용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군대 생활하신 분들이 이런 간증을 하죠. 군대에서 이제 주일 성수, 일요일 날 주일 성수 하는 것 때문에 또 이제 그 상 위에 그 고참들이 또 이제 지휘관들이 술을 마시라고 그럴 때 나는 절대 에, 교회 다니기 때문에 술을 안 마십니다. 이제 이것 때문에 군대에서 어마무지한 기합도 받고 막 빠따도 맞고 그런 일들이 예전에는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절대 그럴 수가 없지만, 예. 여러분 군대 생활을 하면서 일요일 날이면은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또 모든 사람들이 꼼짝없이 술을 마시는데 나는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절대로 술을 마실 수가 없다고 거절한 것 때문에 어마무지한 기합과 구타를 당해서도 끝까지 담대하게 믿음을 지킨 분들은 전부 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존귀하게 대부분 축복의 통로로 사용을 받고 있습니다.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았는데 절망적인 고난 사건과 힘든 사건을 만날 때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고난과 힘든 사건도 이길 수 있는 이 방법은요, 담대한 믿음이 있으면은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큰 일을 할수록 절망적인 고난 사건도 많이 다양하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고난 사건을 만났, 만났을 때 이 담대한 이 믿음 멘탈이 무너지면은, 이 믿음 정신력이 무너지면은요, 한순간에 건강도 잃고 내가 유지할 수 있고 내가 회복할 수 있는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잃어버리게 되는 이제 그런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원하든 원치 않던 여러 가지 절망적인 고난 사건을 만나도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기도하고 대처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신다. 하나님이 지금도 홍해를 갈라 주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해 주신다. 이런 담대한 믿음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대처하면은요, 상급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절망적인 고난 사건도 넉넉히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인내 때문에 열심 때문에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도우심을 구하면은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목동 다윗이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골리앗 장군이 키가 이 미터 팔십이 넘습니다. 전쟁터에 나와가지고 그 우렁찬 목소리로 이스라엘 군인들 중에 아무나 나와가지고 나오고 일 대일 싸움을 해서 내가 이기면 너희들이 다 우리들의 종이 되고 내가 지면 우리들이 다 너희들의 종이 되겠다. 예, 그러면서 막 이 미터 팔십이 성경에 보면은 얼마나 키가 큰지 이 밑에 골리앗의 이 아래는요, 방패 든 사람들이 아래를 이렇게 지켜줍니다. 그 정도로 키가 커요. 예? 야, 예? 아침밥 먹었냐? 한판 붙자! 그러니까 얼마나 키가 크고 목소리가 큰지요. 이 사울왕과 온, 온 백성들이 어떤 상태가 되어지느냐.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어떻게 두려워했다? 크게 두려워했다. 크게. 막 이 사울왕과 모든 백성들이 이 골리앗 장군이 아침 저녁으로 소리치고, 야, 에? 군인도 없냐? 막 하고 하니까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너무 놀라서 막 크게 두려워하니까 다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후달달 하는 게 후달달해. 사람이 뭘 해도 이렇게 칼질을 해도 딱 잡고서 막 탁, 야, 응? 무고 생채고 막 하는 거지. 오이도 잘리는 거지. 이게 들고 있다가 하도 놀래서 막 후달달 오면은요, 이 힘이 없어서 놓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너무 놀라면 칼질하다 칼도 놓쳐. 예? 크게 두려워해가지고 지금 뭐 어쭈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런, 이럴 때 다윗은요, 아니 전쟁이 승리 패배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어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는데, 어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저 골리앗 그냥, 예? 키도 커가지고 그냥 맞추기도 쉽고, 키가 작으면 잘 피할 텐데 크니까 훨씬 맞추기가 쉽지. 예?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크게 놀라 두려워서 어찌할 바 모를 때 다윗은요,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과 큰 키에 있는 것이 아니다. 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승리 주시면 된다. 이래가지고 담대한 믿음 가지고 물맷돌 던지는 건 다윗이 잘 던지니까 막 담대하게 나가가지고 물맷돌 던지다가 놀래서 떨어뜨린 게 아니요. 여기 막 후달달 오면은 물맷돌 제대로 던진다 준비하다가 막 돌 떨어뜨린다. 준비하다가 막 후달달. 다윗은 그냥, 예? 저게 그냥 커가지고 얼굴도 크니까 맞추기도 쉽다. 예? 그리고 가만히 서 있으니까 맞추기가 얼마나 쉽냐고. 곰과 사자는 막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것도 맞추는데 막 담대함 가지고 물맷돌을 쫙 던지니까 하나님이 그 다윗의 담대한 믿음을 보시고 이 물맷돌 던진과 동시에 하나님이 딱 붙들어서 그냥 골리앗 이마에 막 훅 한 대 맞아가지고 이 돌이 안으로 쑥 들어가. 쑥 들어가면 아파 죽어. 그냥 한 번에 그냥, 응? 누가 역사하시면 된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다가 때로는 아, 내가 열심히 순종하는데 왜 하나님이 열매를 거두게 하시지 않을까? 또 어떤 경우에는 절망적인 그런 고난 사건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 내 능력 가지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이 고난 사건을 만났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한 믿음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이 문제들을 다 하면은 역사는 하나님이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큰 상을 받으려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인내해야 합니다. 사람의 이 연약함과 죄성은 우물가에서 숭늉을 얻으려고 해요. 여러분, 우물가에서 숭늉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우물가에서 물을 떠다가 집에 와서 쌀을 씻고, 예? 그런 다음에 쌀을 얹혀서 군불 떼가지고, 예? 밥을 해서, 예? 그런 다음에 밥을 퍼서 먹고 거기에 누룽지도 잘 이렇게 눌게 해야 숭늉이 나오는 거지. 막 우물가에 가서 숭늉 내놓으라고. 예?
저와 여러분들 또 어떤 연약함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한 후에 즉시로 축복 열매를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온전한 십일조 드리면은 막 하늘문을 여시고, 예? 물질의 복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아, 제가 온전한 십일조 벌써 세 번째 드렸습니다. 예? 하나님이 그냥 사업장을 확 열으셔가지고, 예? 막 싸울 곳이 없도록 부어주셔야지. 저 세 번 드렸습니다. 앞으로 내가 두 번 더 드리고 안 열어주시면 저 그만 드립니다 하고도 다섯 번 드리고 그만 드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서 축복의 열매를 얻기를 소망하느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인내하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 삼십육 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인내 신앙에 대해서 농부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여러분, 농부는 열매가 당장 필요하다고 심은 것을 급하다고 미리 뽑지 않습니다. 귀한 열매를 바라기 때문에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기다려야 되면은요, 어떤 일이 있어도 길이 참고 농부는 인, 인내를 하는 거예요. 고구마 모종을 심어놓고 고구마를 수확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약 한, 에, 그 오 개월 정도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고구마를 삼천 평 심어놓고 막 고구마가 가격이 좋아. 예? 또 이렇게 자녀 등록금도 내야 되는데 막 고구마를 빨리 캤으면 좋겠어. 근데 오 개월 기다려야 되는데 당장 급하다고 두 달 만에 고구마를 막 트랙터 갖다 싹 캐면은 열려 그냥 뿌리만 나와. 아이, 보니까 이게 잘못 캤네. 그럼 다시 심어. 그리고 또 세 달 후에 고구마 잘 생기죠. 트랙터로 막 싹 뽑았다가 다시 심으면은요, 그때 이미 이제 고구마 열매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는 아무리 급해도 막 두 달 만에 뽑는다 안 뽑는다? 안 뽑아요. 오 개월을 기다린다니까요. 고구마 심었으면.
많은 사람들의 문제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배 성공의 삶을 살고 말씀 순종의 삶을 살고 곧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함을 도중에 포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내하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자, 보라, 뭐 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한다? 뭐 하는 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했으면 축복의 열매를 거둘 때까지 뭐, 뭐 하자? 인내해야죠. 인내야. 예? 자, 오늘 본문 삼십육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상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큰 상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이 뜻을 행했으면은 열매가 없다고 응답이 더디다고 포기해야 된다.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인내한 사람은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로 축복 열매를 허락해 주셔요. 큰 상을 받으려면 세 번째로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본문 삼십팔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니까 뒤로 물러가는 믿음 생활을 하면은 하나님 마음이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을 시작을 해서 앞으로 앞으로 우리가 전진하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데, 낙심해서 실망해서 절망해서 좌절해서 상처받았다고 열매가 더디다고 우리가 뒤로 물러가는 믿음 생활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 본문 삼십구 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자, 이 말씀은 믿음 생활을 하다가 뒤로 물러가면은 산다, 멸망한다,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실은요, 뒤로 물러나게 만드는 그런 사건과 상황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의 다른 이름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뭐로 사는 사람들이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고대 로마인들은 권력을 믿고 살았고, 헬라인들은 지식을 믿고 살았고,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물질과 본인의 열심과 세상 권력을 믿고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면 된다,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시면 된다, 하나님이 지금도 반석에서 샘물나게 해주신다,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면 되느냐? 믿음으로 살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가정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사업의 어떤 어려움 때문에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이것을 믿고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의 성공의 삶을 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전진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아버지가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건강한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너무 이렇게 물질적으로 힘드니까 로또 복권을 구입한 후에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로또 복권 제가 만 원어치 샀습니다. 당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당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후에 당첨될 것을 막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요. 이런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욕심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축복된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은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의 씨앗을 심은 후에 우리가 인내 믿음을 가지고 축복의 열매를 거둘 때까지 계속적으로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가 예배 성공의 삶을 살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 성공의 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거두게, 거두게 하실 때까지 땀과 눈물을 흘리는 거, 이게 바로 축복된 믿음이고 생명력 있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큰 상 받기를 소망하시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은혜 주셔서 여러분 값비싼 대가를 지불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 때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큰 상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큰 상을 받으려면은 어떻게 믿음 생활해야 되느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로는 담대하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 어떻게 믿음 생활하자? 담대하게. 말씀 순종의 삶을 사는데 내가 그렇게 열심히 순종을 했는데도 당장 축복의 열매가 없어요. 그래도 담대하게 뭐하자? 믿음 생활해야 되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절망의 고난을 만났어도 어떻게 믿음 생활하자? 담대하게. 어떻게 믿음 생활하자? 담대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도-, 역사해 주신다. 에? 여러분, 믿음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오. 그런 하나님은 믿음대로 축복하시고 믿음대로 역사하시고 믿음대로 준비해서 믿음대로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뭐 해야 된다? 인내해야 된다. 인내. 하나님. 예? 제가 온전한 십일조 생활한 지 벌써 지금 이 년입니다. 이 년. 예? 말라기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늘 문을 여시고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고 그러는데 전기세도 지금 막 없어가지고 어렵습니다. 예? 내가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두 번만. 내가 두 번 더 해서 안 하면 그만두겠습니다. 허도 그만두어. 그러면은 하나님의 축복 역사를 경험한다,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뭐가 필요하다? 인내, 인내. 세 번째로는 뒤로 물러가라, 뒤로 물러가지 마라. 뒤로 물러가지 말고 믿음으로, 의인은, 나의 의인은 뭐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큰 상 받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큰 상을 받는 믿음 생활 방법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사방이 막힌 것 같고 사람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일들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담대하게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인내하고 뒤로 물러가지 않고 믿음으로 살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방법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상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